봄날 같은 사람. 작자 미상. 힘들 때일수록 기다려지는 봄날 같은 사람. 햇살이 쬐이는 담 밑에서 싱그럽게 돋아나는 봄 나물 같은 사람. 온통 노랑으로 뒤덮은 개나리 같이 마음을 울렁이게 하는 사람. 조용한 산을 붉게 물들인 진달래처럼 꼭 또 보고 싶은 사람. 어두운 달밤에도 기죽지 않고 곳곳이 자기를 보듬는 목련 같은 사람. 봄 소식들을 무수히 전해주는 봄 들녘처럼 넉넉함을 주는 그리운 사람. 너무나 따스하기에, 너무나 정겹기에, 너무나 든든하기에 언제나 힘이 되는 사람. 그 사람은 봄날 같은 사람, 바로 당신입니다.